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바로 타인의 시선과 알렉산더 테크닉에 관한 내용입니다. 누구나 다른 사람 좀 의식될 때 괜히 몸이 움츠러들거나 불편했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잖아요.
네, 그럼요. 많죠.
이 자료들이 바로 그런 순간들을 알렉산더 테크닉이라는 좀 독특한 관점에서 보고 또 해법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왜 우리가 그렇게 반응하는지 또 어떻게 다르게 반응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탐구해 보시죠.
네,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 자료에 나온 재미있는 상상, 그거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당신이 중요한 회의에 늦었어요. 그래서 복도를 막 허겁지겁 걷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네.
근데 머릿속에서는 이미 막 온갖 걱정이 미니 드라마처럼 펼쳐지는 거죠. 어휴, 상사는 내 어깨 잔뜩 솟은 거 보고 한심하다 하겠지. 아, 지나가는 동료는 목에 담 걸리겠다고 수군댈 거야. 막 이러면서.
아, 그렇죠. 별 생각이 다 들죠.
심지어 복도 끝에 있는 화분마저 어휴, 저 사람 뭔가 엄청 짓눌린 에너지를 풍기네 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그러다가 문손잡이에 딱 비친 내 모습을 봤는데 진짜 목이 거북이처럼 쑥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나는 뭐 그런 상황.
네네, 공감되네요.
공감 가시죠? 그냥 빨리 가야 해. 이 생각만 했을 뿐인데 우리 몸은 이미 그 생각하고 또 주변 시선에 대한 예상만으로도 이렇게 막 긴장하고 자동으로 반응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이 무의식적인 반응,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방금 그 상상처럼 타인의 시선이라는 자극에 대해서 우리 몸이 거의 뭐 조건 반사적으로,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습관적인 긴장 패턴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나도 모르게.
네, 알렉산더 테크닉은 바로 이 자극, 자동 반응의 고리를 일단 의식적으로 멈추도록 돕는 거고요. 그 멈춤의 순간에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서 우리 몸을 불필요한 긴장 없이 좀 더 효율적이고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일종의 자기 사용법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자기 사용법 교육이요?
네, 단순히 뭐 바른 자세 만들자 이걸 넘어서서 우리가 외부 자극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근본적인 관계 자체를 새롭게 인식하도록 이끌어주는 거죠.
자기 사용법 교육이라는 표현 되게 흥미로운데요. 이게 자세 교정 그 이상이라는 의미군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우리는 왜 그런 타인의 시선 같은 자극에 그렇게 자동으로 어떨 땐 좀 비효율적으로 반응하게 되는 걸까요? 자료에서 그 원인으로 잘못된 감각인지라는 개념을 제시하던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뜻인가요?
아, 네. 그게 알렉산더 테크닉의 창시자인 FM 알렉산더가 발견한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요. 바로 사람들이 자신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하고 또 자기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고 느끼는지 사이에 좀 큰 차이가 있다는 걸 발견한 거죠.
아, 실제와 느낌의 차이?
네. 이걸 잘못된 감각 인지, faulty sensory appreciation이라고 불렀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오랫동안 반복된 습관적인 자세나 움직임은 객관적으로 보면 몸에 좀 부담을 주고 비효율적이더라도 우리한테는 너무 익숙하니까 그래서 편안하게, 심지어는 올바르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와,
예를 들면 등이 좀 굽고 어깨가 말린 자세가 습관이 되면 거울을 보거나 누가 지적하기 전까지는 그 상태가 마치 나의 정상 상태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와, 이거 진짜 주목할 만한 통찰인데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자세나 움직임을 아, 이거 잘못됐구나라고 느끼는 게 아니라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어, 이게 나야, 이게 편해 라고 뭐랄까 뇌가 우리를 좀 속이는 것에 가깝다는 거네요. 그 잘못된 감각 자체가 함정이 되는 셈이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그리고 이 잘못된 감각 인지는 타인의 시선에 대한 반응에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다른 사람이 나를 안 좋게 평가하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나 느낌, 그러니까 자극이죠. 이게 딱 드는 순간 우리는 거의 즉각적으로 목을 움츠리거나 어깨를 긴장시키는 그런 습관적인 신체 반응, response를 보이거든요.
네, 반사적으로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때 느껴지는 그 특유의 긴장감 있잖아요. 이게 우리한테는 마치 내가 이 상황에 잘 대처하려고 애쓰고 있다는 어떤 익숙하고 필요한 노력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노력처럼.
네. 그래서 그 긴장 상태가 정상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는 목이랑 어깨, 등을 불필요하게 막 누르면서 몸 전체의 자연스러운 균형과 기능을 방해하는 아주 비효율적인 몸 사용 use 방식인 셈입니다. 몸을 쓰는 방식 자체가 왜곡되어 있는데도 그 왜곡된 감각을 정상으로 받아들이는 상태인 거죠.
그렇군요. 나쁜 자세인 걸 알면서도 익숙함 때문에 어, 이게 맞아 라고 느끼는 거랑 같은 원리로 타인 시선 앞에서 긴장하는 것도 너무 반복되다 보니까 이게 당연한 반응이야. 심지어 내가 잘하려고 노력하는 증거야 라고 스스로 합리화하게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아, 정말 교묘한 함정이네요. 그럼 이 강력한 자동 반응이랑 잘못된 감각의 고리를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알렉산더 테크닉의 해법은 뭔가요?
네. 여기서 이제 알렉산더 테크닉의 핵심 도구 두 가지가 나옵니다. 바로 억제, inhibition하고 방향 설정, direction이라는 건데요.
억제와 방향 설정.
네. 억제는 말 그대로 타인의 시선이 느껴지거나 그것 때문에 걱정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 자극, 즉 즉각적으로 몸을 움츠리거나 긴장시키는 반응, 그 자동적인 습관 있잖아요. 그걸 의식적으로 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멈추는 겁니다.
아, 멈추는 거.
네. 일종의 습관적 반응에 대한 거부권 행사라고 할 수 있겠죠. 자료에서는 이게 자극과 반응 사이에 아주 잠깐의 선택의 공간을 만들어내는 핵심이라고 강조해요. 늘 하던 대로 반응하기 전에 딱 한번 멈춰서는 거죠.
하지 않기로 선택하는 능력이라. 와, 이거 마치 자동 재생되던 영상을 잠시 딱 멈추는 버튼 같네요.
늘 하던 반응을 일단 멈추고 어, 잠깐만, 꼭 이렇게 반응해야 하나? 하고 생각할 아주 짧은 틈을 만드는 거군요. 이 멈춤만으로도 뭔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억지로 일단 멈춘 다음에는 뭘 해야 하나요?
그 멈춤 뒤에 따라오는 게 바로 방향 설정입니다. 근데 이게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자, 허리 펴고 어깨 뒤로 젖히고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한 좋은 자세를 억지로 만드는 행위가 아니에요.
아, 그런 게 아니군요.
네. 그보다는 몸 전체가 불필요한 긴장 없이 본래의 그 자연스러운 균형과 통합적인 상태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특정한 생각을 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자료에 나온 구체적인 지시어들처럼요. 내 목은 자유로워지고 내 머리는 척추 꼭대기에서 앞쪽과 위쪽으로 가볍게 나아가며 내 등은 길어지고 넓어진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마음속으로 그냥 부드럽게 떠올리는 거죠.
생각만으로요? 어깨 펴 이런 직접적인 명령이 아니라 목은 자유롭게 같은 어떤 방향성을 가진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 몸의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건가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근육에 힘을 주라는 지시가 아닌데 말이에요.
네, 바로 그 점이 알렉산더 테크닉의 좀 독특한 부분인데요. 이 방향 설정 생각들은 특정 근육을 의식적으로 수축시켜라 이런 명령이 아닙니다. 오히려 몸 전체의 사용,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몸을 어떻게 조직하고 사용하는가 하는 그 방식을 더 조화롭고 효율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일종의 생각의 나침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생각의 나침반.
네, 불필요한 긴장을 유발하는 습관적인 생각, 예를 들어 아, 움츠려야 해 이런 생각 대신에 몸의 자연스러운 균형과 길이를 회복하도록 돕는 생각을 선택하는 거죠. 자료에 따르면 특히 머리, 목, 등의 관계, 이걸 알렉산더 테크닉에서는 주요 조절 메커니즘, primary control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이 관계가 몸 전체의 협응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방향 설정 생각들이 바로 이 관계를 최적화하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아하.
이렇게 함으로써 타인의 시선 같은 외부 자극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자동적으로 막 지배하게 두는 대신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자신의 상태를 조절하고 이끌어가는 힘을 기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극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반응을 주도하는 겁니다.
아하, 생각의 나침반이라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단순히 겉모습만 바꾸는 게 아니라 몸의 내부적인 조직화, 특히 그 핵심인 머리, 목 등의 관계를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이끄는 거군요. 와, 정말 관점의 전환인데요. 결국 핵심은 타인의 시선이라는 외부 요인에 어떻게 반응할지를 외부 상황에 맡기는 대신 우리 내부의 상태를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것으로 초점을 옮기는 거군요. 자료에 나온 표를 보니까 이 차이가 확 드러나던데요.
맞습니다. 그 표를 보면 명확해지죠.
습관적인 반응은 타인의 시선이라는 자극에 대해서 목이랑 어깨를 긴장시키고 몸을 앞으로 숙이는 식으로 나타나지만 억제와 방향 설정을 활용하면 다르게 반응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즉, 억제를 통해서 그 자동적인 움츠러듦을 일단 멈추고 그 다음에 방향 설정, 생각들, 예를 들면 목은 자유롭게, 머리는 척추 위에서 가볍게 앞과 위로, 등은 길고 넓게, 심지어는 발바닥을 통해 땅과의 연결을 느껴본다 와 같은 의식적인 생각을 통해서 몸 전체가 보다 균형 잡히고 확장된 상태를 유지하도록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동일한 외부 자극에 대해서 전혀 다른 내부 경험과 신체적 반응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알렉산더 테크닉이 뭐 타인의 시선이라는 자극 자체를 마법처럼 없애주는 건 아니라는 거겠죠. 여전히 누군가는 나를 쳐다볼 수 있고 뭐 발표할 때 긴장되는 시선을 느낄 수도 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그 점을 명확히 하는 게 중요해요. 알렉산더 테크닉은 외부 세계를 바꾸는 기술이라기보다는 외부 세계에 대한 나의 반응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타인의 시선이라는 자극은 여전히 존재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그 자극에 대해서 예전처럼 자동적으로 나를 막 짓누르고 위축시키는 방식으로 반응하는 대신에 억제를 통해서 그 습관적인 고리를 끊고 방향 설정이라는 의식적인 생각을 통해 보다 자유롭고 효율적이며 안정된 상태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이렇게 내 몸과 반응에 대한 조절력, 즉 자료에서 언급된 자율성 autonomy와 자기조절감 sense of control이 커지면 신기하게도 외부 시선에 대한 불안감이나 압박감 역시 자연스럽게 좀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내가 상황에 압도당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나의 중심을 잡고 좀 편안하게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덧붙여서 자료에서는 눈의 긴장을 푸는 것 또한 목과 몸 전체의 이완에 영향을 미쳐서 이런 외부 자극에 대한 과도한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또 흥미로운 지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눈의 긴장까지요?
네. 시각적인 긴장 완화가 전신적인 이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우리 몸의 연결성을 잘 보여주는 예시죠. 결국 타인의 시선이라는 외부 자극은 그대로 있더라도 그에 대한 나의 내적, 신체적 반응은 스스로 선택하고 조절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열쇠가 바로 잘못된 감각인지를 알아차리고 억제로 잠시 멈춘 뒤에 방향 설정이라는 의식적인 생각으로 새로운 길을 내는 과정에 있다는 거군요. 와, 눈의 긴장까지 연결된다니 우리 몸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근데요, 이런 억제와 방향 설정을 실제로 적용하는 것이 말처럼 쉬울까요? 특히 막 긴장되는 순간에요. 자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아, 아주 현실적인 질문인데요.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수십 년간 몸에 밴 습관적인 반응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건 어렵죠.
그렇죠.
자료에서도 이게 훈련과 연습이 필요한 과정이라는 걸 암시하고 있어요.
억제는 특히 순간적인 자극 앞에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려는 그 충동을 알아차리고 멈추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방향 설정 역시 꾸준히 의식적으로 떠올리면서 그 감각을 익혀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연습.
네. 중요한 것은 와, 완벽하게 해내야 돼 이런 부담감을 갖기보다는 알아차리고 잠시 멈추고 다른 선택을 한번 시도해보는 그 과정 자체에 의미를 두는 겁니다. 실패해도 괜찮아요. 다시 시도하면 되니까요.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점점 더 짧은 순간에도 억제하고 방향 설정하는 것이 가능해지고 그것이 새로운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뭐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비슷하게 신경계의 반응 경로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훈련과 연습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완벽함보다는 알아차림과 시도 자체의 의미를 둔다는 점이 중요하겠군요. 오늘 함께 살펴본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느낄 때 나도 모르게 발동하던 습관적인 긴장 반응의 메커니즘, 즉 잘못된 감각인지를 이해하고 그 고리를 끊고 억제, 보다 자유롭고 효율적인 상태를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방법, 방향 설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자세를 바로잡는 걸 넘어서서 외부 자극에 대한 나의 근본적인 반응 방식을 스스로 조절하고 책임지는 힘을 되찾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이 접근법의 매력은 단순히 좋은 자세라는 결과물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타인의 시선이든 뭐 스트레스든 어떤 외부 자극에 의해 촉발되는 나의 습관적인 반응 패턴 그 자체를 인식하고 변화시키는 과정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이에요.
네네.
잘못된 감각인지 때문에 놓치고 있던 내 몸의 실제 상태를 알아차리고 억제를 통해 자동 반응의 흐름을 잠시 끊어낸 뒤에 방향 설정이라는 의식적인 생각의 도구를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몸과 마음의 상태를 이끌어가는 것이죠. 이 과정을 통해서 당신은 수많은 정보와 자극 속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 중심을 잡는 감각, 즉 진정한 의미의 자기조절감과 내면의 평온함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에게 좀 신선한 아화의 순간을 선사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오늘 이 얘기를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만약 우리가 타인의 시선에 대한 생각 하나만으로도 자동적으로 굳어버리던 어깨나 목의 반응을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다면 우리 삶 속에 또 다른 어떤 자동적인 반응들, 예를 들어 스트레스 받을 때 습관적으로 손톱을 물어뜯는다거나 아니면 좀 비판적인 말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방어적이 되는 그런 마음의 반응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 억제와 의식적인 선택이라는 도구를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어쩌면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자동 반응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탐구를 마치겠습니다.